옛날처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 무슨 수로 이 사람들이 삼, 사억을 만듭니까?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지역 내에 실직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또 이민자들에 의한 문제들이 발생하기 시작하면 커뮤니티 전체에 문제가 생깁니다. 그러니까 이것은 지역사회 전체가 함께 해결해야 된다. 그러면 지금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출자해서 만드는 조합에 이 사람들을 고용하는 방식의 새로운 협동조합으로 가야 된다라고 한 거예요. 그러면 이제부터는 우리가 뭐 칠판이 없으니까 그렇지만 보통 우리가 그 아, 협동조합 하게 되면 어떤 개념이냐면 Commonwealth 개념이겠죠. 조합원 공동의 이익입니다. 그죠? 근데 이탈리아 사람들은 뭘 거기에 적용한 거냐면 퍼블릭 웰스라고 하는 개념을 넣어버린 겁니다. 지역사회에 나는 이런 경우입니다. 의료생협을 놓고 한번 볼까요? 의료생협이 왜 사회적 협동조합이냐? 의료생협의 조합원 구성이 캐나다에 가면 그렇습니다. 뭐 어, 일본도 마찬가지죠. 의과대학 교수들이 막 의료생협의 조합원 참여합니다. 그럼 의과대학 교수가 의료생협에서 일자리를 얻으려고 참여하나요? 대학병원에서 다 일하고 있는데 아니죠. 어, 출자도 많이 합니다. 저희 원주의료생협의 전임 이사장인 고상백 이사장님은 의과대학 교수로서 저희한테 총, 총 지금까지 사천만 원 출자를 해줬거든요. 그러면 아, 의과대학 교수가 의료생협에서 일자리 얻으려고 출자했냐? 아니죠. 진료 서비스를 받으려고 출자했냐? 아니죠. 그죠? 왜? 대학병원에서 공짜인데 의대 교수고 거기 의사이기 때문에 수술까지 다 무료로 하는데 그럼 의료생협에 왜 했느냐? 그건 지역사회에 의료생협 같은 조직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가치에 따라서 조합원이 된 거죠. 그럼 우리가 옛날 전통적인 협동조합하고 이렇게 새롭게 등장하는 협동조합의 차이를 한번 보세요. 원주 한살림에서 제 후배가 사무국장인데.